주변에 이렇게 물어보니까 한 반 이상은 저처럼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다양한 정보를 전해드리고 있는 비주채널의 비주입니다. 오늘 영상은 카드나 통장이 없어도 ATM기에서 현금을 바로 인출할 수 있는 그런 스마트 출금이라는 걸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사실 저도 얼마 전에 알았어요. 현금을 요즘에는 뽑을 일이 거의 없어가지고 웬만하면 카드로 다 활용을 하고, 그리고 지갑을 놓고 다녀도 이렇게 페이를 활용하면 되니까 사실 큰 어려움이 없어서 제가 그런 서비스가 있는지를 몰랐어요. 제가 이용한 앱은 바로 이 카카오 앱인데요. 카카오 앱에서만 되는 게 아니라 다른 은행 앱들에서도 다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제가 이걸로 계정을 개설을 했는데요. 근데 이거 통장 개설을 하려면 다른 거는 없더라도 신분증은 있어야 돼요. 신분증이나 운전면허증 그게 있어서 본인 확인만 되면 바로 그 자리에서 통장을 개설을 해주기 때문에 그 통장으로 내가 입금하고자 하는 돈을 입금을 시켜서 여기서 그 출금용 인증 번호가 나와요. 그걸 가지고 그 ATM기에서 등록을 하면 바로 인출이 될 수 있거든요. 아주 되게 간단한 방법인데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공유를 해드릴게요. 여기 메인 화면에 가시면 여기 더보기란에 스마트 출금이라는 게 있잖아요. 이 스마트 출금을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. 이렇게 나와서 여기 출금용 인증번호 만들기라는 게 나와요. 딱 누르면 이렇게 내가 설정했던 인증 비밀번호를 이렇게 눌러주면 이 번호를 가지고 ATM기에서 이렇게 번호를 누르면 인출을 할 수 있어요. 아, 진짜 얼마나 감사하던지. <laughs> 계좌번호 6, 2.
금액을 눌러주십시오. 현금을 받으십시오.
네, 진짜 스마트한 세상에 살고 있지 않나라는 걸 또 한 번 느끼게 됐어요. 네, 여러분도 혹시 이렇게 갑자기 돈 찾을 일이 있으면 막 난감하잖아요. 그럴 때 이렇게 미리 알고 계시면 이렇게 뽑을 수 있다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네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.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좋은 정보를 전해드리도록 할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